1991년 이병헌, 손현주 등과 함께 방송사 공채로 화려하게 데뷔.
야, 이만하면 오디션은 보나마나 아니니? 이번 연극 주인공은 나밖에 없어.
하지만 바로 슬럼프의 길을 걸으며 대중에게서 잊혀졌는데,
너무 슬프고 서럽죠. 많이 울었어요, 정말.
데뷔 이래 단독 토크쇼 최초 출연.
배우와 어떤 연출자와의 관계가 지금처럼 이렇게 평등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감독님하고 맨날 부딪혔거든요.
아, 네.
감독님 왜 자꾸 그렇게 시키냐고. 응?
네, 네.
막 진짜 언성 높이고 싸운 적도 있어요.
그 어디서도 밝히지 않은 김정난의 개인 스토리.
엄마가 엄청 엄하셨었거든요.
네, 네.
성적이 떨어지면 맞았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중학교 3학년 때 이제 어머니가 하늘나라로 가셨거든요.
네.
작품을 빛나게 해주는 천상 배우 김정난의 솔직한 이야기 지금 만나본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아니, 오늘 제가 막 들어오실 때 웃었잖아요.
네.
그 드라마의 여주인공처럼 똑같이 나오시는데요?
아, 박민숙처럼.
네.
<laughs> 그러게요.
예, 그 재벌의 이렇게 약간 이런 <laughs> 그렇게 들어오셨어요.
재벌의 포스가 느껴졌나요?
아직 벗어나지 못한 거 아니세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아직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빠져나오고 싶지 않은 거 아니세요, 혹시?
아니, 뭐 돈 많은 건 좋은데,
요즘 정육 씨 때문에 사랑하는 나인 거
네.
그럼 뭐해요.
알지?
사랑을 못 받는데.
내놔.
여잔 사랑을 받아야죠.
그래요?
예.
살아보니까 그러세요?
<laughs> 네, 극중에서 살아보니 <laughs> 그렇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 맡았던 역할은 처음부터 그냥 그 역할이 딱 제한됐을 텐데 그 역할 맡았을 때 어떠셨어요?
네. 처음에 대본, 제가 좀 급하게 캐스팅이 된 케이스였거든요. 근데 처음에 대본 받았을 때는 한 씬, 두 씬 정도밖에 없었어요.
네. 네, 네.
씬이 되게 적었어요, 분량이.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본을 읽으면서 전체적인 대본도 너무 재밌었지만 저는 제 씬이 제일 재밌더라고요, 개인적으로.
<laughs> 네.
정말.
네.
근데 씬을 딱 보는 순간, 아, 어떻게 하고 싶다, 내지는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플랜이 그냥 이렇게 딱 서는 거예요.
넌 사과 안 해, 조카? 조카?
아, 그래요?
그림이, 예, 그려지고 막 너무 설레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날 밤에 어머, 이걸 어떻게 연기할까 막 이런 설레임이 생겼어요.
네.
그런 드라마를 만나기 참 쉽지 않거든요, 배우가.
근데 왜 급하게 섭외됐죠?
아, 원래 다른 배우가 캐스팅이 됐었대요. 예, 그러다가 이제 그 배우가 좀 사정이 있어서 못하게 됐나 봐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예, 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아, 그분이 못하면 작가가 그분이 못하면 나는 김정난. 이래서 이제 가게 됐고, 사실
네. 원래 예정에 됐던 배역이 누군지도 들으셨어요?
네. 네, 네, 들었죠.
누구였어요? 이미 끝났으니까.
김민 씨? 김민 씨가 됐었대요, 원래.
김민 씨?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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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역할이 다 운명이 있다고 늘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봐요. 네.
제 임자를 만나는 역할이 또 있고 때가 있고.
네, 네, 맞아요.
네. 즐겁게 하셨죠?
네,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연기자는 그 그 대본을 이렇게 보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빨리 나가서 이걸 찍고 싶다.
네. 네. 아.
설렌다. 예, 이런 생각이 들 때 제일 신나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촬영장에 나가서 막 고되고 힘들고 지치고, 물론 몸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즐겁잖아요, 연기할 때.
네. 음. 네, 네. 네.
근데 신품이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늘 박민숙의 대사와 그런 설정과 상황들이 굉장히 저로 하여금 그 연기를 빨리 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에너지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 대사 안에도 있었고.
몇 개월이나 촬영하셨죠?
저희 한 넉 달?
그러면 넉 달 동안 그 역할처럼 이렇게 생각이 막 되셨겠어요.
네.
나는 돈도 많고, 나는 남편은 근데 바람둥이고, 사랑을 못 받고, 그래서 막 또 좋아했다가 막 우울했다가.
네. 네, 네. 예, 연기자들 다 그래요.
네.
다 그래요.
빚 갚은 사람한테 담보 넘겨주는 건 룰이거든.
이런 역할 할 때는 당연히 좀 거의 박민숙이 되어 있지요.
그 돈 없다고 내가 굶어? 내가 아니라면 아니지 않을까?
네,
되어
홍프로와 임 소장
네.
있어서 평소에도 그런 말투를 쓰고 괜히 시크해지고 <laughs>
자존심 중에 내가 임 소장 자존심에 손 못 들 이유 있어? 내 남편 친군데?
<laughs> 평소에도요?
남들이 보면 좀 네 가지 없어 보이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툭툭 이렇게 쓸데없는 말 안 하고 왜 정확히 할 말만 던지는 그런 캐릭터잖아요.
네. 어, 네. 네. 네.
김 사장 어딨어? 여기 물관리 이따위로 할 거야? 여자 아닌 뭔데?